본론으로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LabVIEW에서 AI 코드 개발이 가능할까요? 가능하다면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 방법은 third party third party에서 제공하는 툴을 활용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짚고 넘어갈 점이 있습니다. AI의 범주를 일반적인 개념 general으로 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한국에 알파고가 들어오던 시절에는 좁은 범위의 인공지능 narrow 에이아이만 사용되고 있었습니다. 그로 인해 여러 곳에서 혼선이 발생했죠. 어찌되었든 현재 AI 또는 인공지능이라고 하면 일반적인 개념 general 에이아이로 이해하면 됩니다. 하지만 인공지능을 개발하는 사람들의 기준에서는 챗지피티조차도 narrow 에이아이에 속한다는 점 잊지 마세요. 한국 사회가 AI 개념에 대해 미성숙한 상태라 온갖 말들이 뒤섞여 있다는 점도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반인들과 정보를 주고받을 때는 그냥 인공지능 에이아이라고 하면 general 에이아이를 뜻한다고 받아들이면 됩니다. 이제 narrow 에이아이라는 표현은 일부 전문가들만 사용하는 용어가 되었다고 정리하겠습니다. Third party에서 제공하는 AI 툴들은 전형적인 narrow AI 툴이지만 우리는 이것을 그냥 AI 툴이라고 말하는 것이죠. 별다른 고민 없이 이건 인공지능 툴이다라고 하면 됩니다. 문제는 이 툴들이 범용적이지 않다는 것입니다. 시스템을 아는 사람만 사용할 수 있으며 결국 전형적인 자동 제어 툴인데 단지 구현 방식이 최신식으로 바뀌었을 뿐입니다. 쉽게 말해 자동 제어의 근본적인 원리를 습득한 사람이라면 사용할 수 있지만 그렇지 않다면 작동시키기조차 어렵습니다. 또한 가격이 매우 비쌉니다. 초기에 Fuzzy Toolkit Fuzzy Toolkit 같은 것들이 고가로 판매되었던 것과 비슷한 상황인데요. 그와 비교해도 접근성이 매우 좋지 않다는 점. 결론적으로 비추천합니다.